너무 감사하고 기뻐서, 아, 그리고 뭔가 아, 모르겠어요. 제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, 아니, 난 무대에서 우는 사람들 제일 이해가 안되더라고. <laughs> 저도 마음 단단히 먹을 테니까 여러분들 없었던 일로 좀 혹시 해줄 수 있어요? 네. 아, 지금 사실 객석에 거짓 눈물의 원조 이원석 씨 와 계시거든요. 그래서 저희 멤버들도 그렇고 다른 그 다른 팀의 보컬들도 그렇고 누가 울면 이게 진실인지 거짓인지 막 자꾸 막 뭐라고 하고 자꾸 가식적이라 그러고 너무 놀려가지고 사람 진정성도 그렇게 모르고, 그죠? 배인혁 씨처럼 자기가 진정성이 없으니까 남도 그렇게 진정성 없게 보이지. 아, 배인혁 씨도 와 계십니다. <laughs> 어, 너무 감사드리고 모르겠어요. 이, 이 노래 선샤인과 행복을 잇는 것만 해도 팬분들 사이에서는 그 두 개를 연결하는 건 너무 심하다, 나에게 너무 심한 처사다, 막 이렇게 자꾸 눈물이 난다 말씀하셨는데, 그래? 한번 Your Love까지 받아볼래라는 마음으로 준비했는데 제가 경솔했다라는 걸 제가 깨달았어요. 이건 내가 안 되네, 내가 안 돼. 다시는 이렇게 하지 않, 않을게요.